아침 만나. 진리는 생애 속에서 실천되어야 함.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요한일서 3장 7절 말씀. 진리를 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이고, 진리를 우리 마음에 둔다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 안에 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알아야 하고, 예수님을 알므로 진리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진리를 정확히 알고 그 진리를 믿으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왕중왕으로 주의 주로서 하늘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자들은 생애와 품성으로 세상의 그분을 나타내기를 힘쓸 것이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죄를 미워하신 것처럼 죄와 죄악들을 미워할 것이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그의 아버지 계명을 지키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들은 진리의 교리들을 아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진리가 심령 속에 적용되고 생애 속에 실천되어야 함을 깨달을 것이며, 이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그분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역에서 완전하셨던 것처럼 인간들도 그들의 영역에서 깨끗하게 되기 위함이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면서도 경건치 못한 생애를 살아온 각 시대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주장해온 사람들이 있어 왔는데, 이는 그들이 더 중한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와 사랑을 간과해버렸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속적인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 이는 심령 속에 받아들인 진리가 영혼을 정결케 하고 품성을 변화시키며 진리를 받는 사람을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만들기 때문이다. 인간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이 되지 않는 한 그는 아직도 그의 선천적인 타락 가운데 있게 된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마음속에 계시면 그분은 가정에 나타나실 것이며 일터에서, 시장에서, 교회에서 나타나실 것이다. 진리의 능력은 사람의 마음을 향상시키고 고상하게 하며 심령을 부드럽게 하고 온유하게 하며 전 인간성을 하나님과 조화되게 할 것이다. 자신 속에 그리스도의 소망을 가진 자는 주께서 깨끗하신 것처럼 자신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바라는 소망은 크고 원대한 소망이다. 그 아름다움 가운데 왕을 뵙고자 하는 소망은 그 인간을 그분처럼 만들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완전하게 되며 그의 목적과 사상과 언행은 하나님의 율법의 계명에 나타난 그분의 뜻과 일치하게 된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의 심령 속에는 하나님의 율법의 어떤 계명과도 전쟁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스도의 영이 심령 속에 거하면 그리스도의 품성이 나타나게 될 것이며 분노 아래서도 관대함이 나타나고 시련 아래서도 인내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하나님, 다시금 저희들에게 진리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셔서 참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알고 그 거룩한 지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예수님을 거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하도록 하심으로 오늘도 예수님과 같은 언행의 거룩한 삶, 이타적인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